네, 예, 아까 잠시 말씀 나눴지만은 이제 우리가 어디에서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을까? 이제 가장 이제 지름길이 이제 성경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가 다 적어도 개신교 어, 성도들이라면 이제 다 이제 아는 바죠. 그래서 이제 루터가 이제 성경을 열었더니 이제 곳곳에 우리 예수님께서 누워 계셨다. 이제 이런 참으로 좋은 그런 이제 말씀을 이렇게 하셨고, 저도 이제 루터의 이런 말을 듣고 저도 나름대로 좀 성경을 좀 열어보면서 성경 안에 대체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라고 하는 관점에서 항상 귀를 기울이고 이제 말씀을 이제 연구를 했을 때, 어, 지금은 이제 조금 이제 보이는데 저는 좀, 루터는 간단하지만 저는 좀 길게 좀 이렇게 표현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음, 저는 이제 이 성경을 연구하면서 우리 하나님이 하늘, 하나님의 보좌와 그의 왕권이 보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하나님은 통치자, 또 주권자, 또 창조주, 또 만왕의 왕, 이런 분이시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은 이제 아버지이신데 아버지 이전에 그분이 바로 만왕의 왕이다. 또 창조주이시다. 또 통치하시는, 다스리시는 분이다. 또 하늘 보좌와 그래서 그 왕권에서 지금 이제 통치하신다. 이렇게 알아가는 것이 더, 음, 폭넓은 하나님에 대한, 음, 전 이해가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좀 담아봤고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런 보좌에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또 우주 만물을 이렇게 섭리하실 때 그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아직도 여전히 이제 자연인들이 있으니까 이제 그분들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하나님의 백성이 돼서 또 하나님의 그런 통치 안에서 이제 필요한 것들은 이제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겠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이제 부유하신 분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렇게 다가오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세우는 것, 이거는 이제 성경의 곳곳에 장세 전부터 그다음에 에덴 동산 이미 이제 하나님 나라가 거기서 예표가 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왕들이 세워지고 이제 다윗 왕조를 통해서 여호와의 나라가 어, 세워지고, 그리고 신약에 와서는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맡아서 이제 오셔서 이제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를 가까이 왔다 하면서 이제 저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 나라가 연결이 되어지고, 이런 걸 볼 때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보였고, 그리고 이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가 이렇게 보였고, 그리고 어 단순히 그 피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피로 말미암는 이 생명 공동체인 바로 이 교회가 이렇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폭넓게 그러면서도 이제 장세 전 상황과 또 요한계시록까지 쭉 이렇게 보면서 음 영적으로 흘러가는 그 핵심 내용을 이렇게 찾아본 것이죠. 그래서 나름대로 이렇게 이제 보였다라고 하는 것을 좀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나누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하나님 체험할 수 있는 것이 이제 성전이죠. 근데 성전은 이제 구약의 성전하고 또 신약의 성전하고는 차이가 이제 있는데, 이제 구약의 성전은 이제 하나님께서 어느 한 특정한 장소에서 이제 임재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뭐 성막에서, 그리고 이제 성전 시대는 이제 성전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그것도 성전도 이제 지성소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면서 거기서 어, 제사장을 통해서 어, 죄를 사해 줄 사람들을 이렇게 어, 율법대로 해서 사해 주고 또 통치도 이렇게 하시고, 어, 이렇게 이제 성전 중심으로 이렇게 되어져 왔던 것이죠. 지금도 여전히 이제 이스라엘 이제 유대교인들에게는 그 성전 중심의 그런 신앙생활을 이제 추구하고 있고, 지금도 이스라엘도 예루살렘 성전이 있지만은 그거는 이제 이스라엘이 이제 나라를 잃어버리고 각지로 이제 흩어져 있었을 때, 거기 뭐 타종교가 이제 점령을 해버리고 또 지금은 이제 서로 이제 공유하고 있고 이제 이런 상황으로 얽히고 설켜 이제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 이미 이제 그 요한복음 이제 이 장에 보면 어 헤롯 성전, 어, 그 성전이 이제 예루살렘 성전이 있고 스룹바벨 성전, 그리고 이제 헤롯 성전이 이제 있는데, 어, 그 성전이 이제 무너졌지 않습니까? 이제 그 물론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제 거기서 이제 예언하는 거죠. 이제 허물아. 그러면 내가 삼 일 만에 어, 다시 짓겠다. 이제 이런 말씀도 이렇게 하셨고, 그런 이제 삼 일 만에 성전을 지켰다 말씀하셨을 때, 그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그 예수님의 몸, 그러니까 부활하신 몸이죠. 이제 예수님의 이제 부활하신 그 몸이 바로 이렇게 성전이다. 이제 이런 말씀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믿는 것이 아니라, 아, 영접하는 것이니까, 그 예수님이 이제 우리 마음 안에 이제 영접이 되어져서 이제 내주하시게 되는 것이죠. 성전 되신 그분이 우리 안에 지금 내주하시니까, 또 요한, 어, 죄송합니다. 고린도전서 그 삼 장 십육 절에 있는 그 말씀과 같이 우리 마음 안에 이제 성령께서 거하시는 이제 성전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어, 주로 이제 고린도전서에서는 또 육 장에 가면 또 이렇게 있고요. 또 그런 말씀들이 또 저쪽 그 고린도 후서 육 장에도 가면은 또 있죠.
또 이렇게 또 에베소서 이 장에도 보면 이제 성전 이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성전이 이제 구원받은 성도들 개개인의 마음과 또 그들의 모임, 그들의 공동체인 교회가 바로 어, 성전이죠. 여기서 교회가 성전이라고 했을 때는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구원받은 개개인들의 그 모임, 어, 이 모임을 이제 교회라고 말하고 또 그 모임이 바로 어, 성전이다 그렇게 말한다는 것을 뭐 우리 신학적으로 다 이미 이제 정리가 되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에, 그래서 이제 에, 개인의 마음 안에서 이제 말씀을 에, 읽는다든지 또 묵상한다든지 할 때 이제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고 또 교회 안에서 또 하나님이 보여져야 됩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어느 교회에서 우리 이제 청년들을 이제 한 팔 년 동안 끊임없이 그 지도 목사가 돼서 이제 그들과 함께 이제 신앙을 또 경건을 또 이제 말씀을 이렇게 함께 나누고 정말 행복했던 그 때가 이렇게 있었는데, 에, 그렇게 또 이제 하다 보니 어느 부서를 맡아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이제 성장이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참 필요하더라고요. 어, 또 때로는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하나님께 에, 기도로 이렇게 나아가게 에, 또 되어지고, 왜냐하면 계속 이제 갈수록 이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고 또 어린 아이들도, 어, 교회에 나오지 않고 또 주일학교가 또 없는 그런 이제 교회들도 이렇게 발생하는 것을 볼 때, 음, 오늘날 이제 다음 세대에 대한 그런 그 염려 걱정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우리 이제 대한민국에 있는 전 교회에서 그 각 교회의 어떤 기획을 담당하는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계셔서 이제 그분들 간의 어떤 음, 조직이랄까 이제 어떤 교제 모임이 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한번 어, 모여서 어, 오늘날 청소년들이 왜 교회를 떠나는가, 그리고 교회로 나오는데 주저주저 하는가에 대해서 음, 협의를 이제 했는데, 어, 그리고 이제 이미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파악을 해서 같이 이렇게 나눠서 공통점을 좀 찾아보고 대안을 마련해 보자 그랬는데, 어, 어떤 음, 대답이 나오게 되냐면, 어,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참 깜짝 놀랐어요. 어떤 의미에서 깜짝 놀랐냐면, 제가 이제 잘못 본 것이기 때문에 나 자신에 대해서도 깜짝 놀랐고, 또 그, 그들의 그런 그 수준이 참으로 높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느끼면서 깜짝 놀랐는데요. 어, 그들이 뭐라고 말했냐면, 뭐 사실은 어, 제가 교회 나갈 때는 하나님을 보고 싶어서 나갔다. 제가 이 말씀 들으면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 그건 어른들이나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 물론 이제 성경에도 보면은 어린 아이들이 이제 성령이 임하면 예언을 할 것이요 이런 말씀이 있어서, 어, 이제 마음속에는 항상 어린 아이들이나, 어, 우리 같이 장년들이나 하나님 앞에서는 다 동일하고, 또 우리 신앙생활은 이제 어른이라고 그래서, 어, 나이 순대로 신앙이 깊어지는 것도 아니고 항상 이 성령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성장을 하는 거니까, 그런 것들은 충분히 가지고 있었으면서도 선뜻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어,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그렇구나. 어린 청소년들, 우리가 볼 때는 어리니까 뭘 알까? 신앙의 깊이가 있을까? 이런 생각도 가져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냥 보편적으로. 그런데 의외로 그들의 마음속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떤 방향을 정해주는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다. 하나님을 만나야 돼. 하나님을 알아야 돼. 하나님을 보여줘야 돼. 이런 거에 대해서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또 전국에 있는 교회의 어떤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이런 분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말씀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참 일하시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도 놀랍다 이런 생각을 가져봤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전하지 않으면 돌들을 통해서 외치게 하다 이런 말씀도 이렇게 있는 것처럼 너무너무 깜짝 놀랐던 그런 기억이 지금 순간 이렇게 생각이 나네요. 에, 그 피터, 어, 유진 피터슨이라고 하는 이제, 이제 경건한 그런 사역자죠. 이제 목회자인데 욕심 없이 그냥 경건에 관한 그런 책들도 많이 이렇게 써내고 또 이런 분인데, 네, 그분도 이제 어느 날 저도 이제 그분이 말씀하신 그 짧은 그 글 내용을 보고 참 충격을 받았던 기억이 있었는데, 이분이 뭐라고 하냐면, 어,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이 어, 여러분들을 원하실까요? 도전적인 질문을 이렇게 하면서 결코 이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을 원합니다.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아, 이 세상 사람들이 나를 원하지 않는다면 또 우리 신학도들도 당연히 나를 원하지 않겠죠. 근데 이런 착각 속에서 저도 이제 강단에 섰고, 이런 착각 속에서 지금까지 생활해 왔던 나의 그런 그 빈약한 모습을 발견하면서 너무너무 수치스럽기도 하고, 또 그러면 이걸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이 되고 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딱 응답이 안 오는 거 있죠. 그래서 기도 제목을 올려드렸어요. 하나님 기다리겠습니다. 응답해 주세요.
그런데 삼 일 뒤에 하나님께서 제게 지혜를 주셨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의기소침하고 그럴 필요가 뭐 있어? 네가 나를 드러내주면 되잖아. 이런 생각을 제게 이렇게 주셨어요. 그 순간 너무너무 감사하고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역시 저와 늘 항상 함께 하시고 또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다시 한번 또 경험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부터는 저의 기도가 바뀌어지도록, 그래서 항상 기도할 때 나의 삶을 통해서, 나의 언어를 통해서, 나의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가 드러나고 그분의 성품이 드러나고 또 그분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이제 일상적으로 이제 하기 시작했던 그런 기회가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음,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자신의 존재를 드, 에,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분인데 이거를 우리들을 통해서 또 교회를 통해서, 그래서 이 음, 청소년들의 그러한 그 입술을 통해서 어, 하나님을 보고 싶은데 하나님이 안 보입니다. 좀 뭔가 우리 이제 기성 세대가 젊은이들을 향해서 뭔가 좀 부끄러운 마음도 좀 들어야 되겠고, 또 뭔가 하나님 앞에 다시금 우리 신앙의 옷깃을 여미고 단추가 잘못 껴졌다면 다 풀어서 처음부터 올바르게 우리의 신앙의 단추를 꿰서 하나님 앞에 또 바로 서는 그런 자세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서는 본래 이제 이름이 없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만나주시면서 문제들을 해결해 주셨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은 바로 이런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런 칭호를 주신 게 여호와 이레부터 해서 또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또 이제 아브라함이 이제 구십구 세 때 전능하신 하나님, 그래서 이삭을 낳게 하고 이런 불가능한 상황을 이제 가능한 상황으로 전환시킬 때 이제 하나님의 그 칭호가 전능자의 모습으로 이렇게 나타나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우리가 무엇을 우리가 체험하느냐 이렇게 물었을 때는 하나님의 그런 그 칭호죠. 그래서 엘 칭호, 그 다음에 여호와 칭호, 어, 그 다음에 이제 엘, 아, 아도나이, 예, 아도나이 하나님, 주 하나님, 이제 이런 세 가지 칭호가 이제 구약에서 이렇게 나와 있고, 신약에는 당연히 뭐 삼위일체 한 분 하나님이니까 아버지, 아들, 성령. 그래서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항상 만나는 그런 그 체험, 그리고 이제 아버지의 뜻을 알아가는 이런 체험, 또 아버지 하나님과 이제 동행하게 되어지는 이런 체험, 또 아버지의 그런 그 마음을 알아서 이제 그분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려고 헌신하는 이런 체험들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이제 우리 이제 신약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의 이제 특권이면서 참으로 행복한 거죠. 예. 이렇게 이제 하나님 체험을 하면서 이렇게 살 수만 있다면. 그래서 이런 수준까지 우리가 끌어올려야만 되는데, 그냥 이런 우리가 이것을 이제 하나님의 뭐 칭호에 대해서도 그냥 단순하게만 이렇게 우리가 파악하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기에도 제 강의 안에 자세히 교재 칠십삼 쪽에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이제 우리가 엘 하나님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능력이 있으신 창조주 이제 하나님을 말하고, 또 이제 여호와 하나님은 언약을 맺으시고 또 구원하시는 그런 하나님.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오실 때에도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아, 예수와 또 예수, 이런 이름을 가지고 이렇게 오시고, 어, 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아도나이는 이제 그냥 남편 또 주 이런 뜻도 있지만은 재판, 옳고 그름을 명확하게 재판하시는 또 이렇게 지배자 이런 뜻을 또 아도나이는 이제 가지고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이런 뜻을만 가지고 있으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엘로이 같은 경우는 이제 존귀하신 하나님, 이제 이런 존귀하신 하나님, 그럼 이것도 우리가 존귀하다, 뭐 그것도 모르는 사람이 어디가 있겠어요? 그런데 어떤 상황에서 이런 존귀하신 하나님의 칭호가 주어졌는지 말씀으로 돌아가면, 어, 거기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소돔과 고모라 성을 이제 멸망시키고자 할 때, 어, 거기 이제 아브라함의 그 조카 롯이 이렇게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이제 보니까는 이제 그 성에서 이미 이제 그, 그 롯, 롯을 또 재산까지도 다 막 이렇게 그 주변에 있는 왕들이 이제 침공해가지고 그 뺏어가고 이제 그렇게 됐고, 그런 소문이 이제 들리니까 이제 아브라함이, 어, 난 제가 볼 때 아브라함이 굉장히 이제 유약한 그런 사람으로 이렇게 많이 에, 가지고 있었거든요. 이제 자기 아내를 뭐 누이라고 하면서 자기 생명을 보존하는 이런 모습 속에서. 그런데, 어, 이 부분을 보면은, 어, 그, 그런 분이 아니에요. 대단히 용감하고 또 이 집에서, 어, 병사들을 약 한 삼백 명인가요? 삼백 명 정도 이렇게 길렀죠. 이제 그래서 그들을 이끌고 가서, 음, 구해내는 이런 장면. 어, 그때 이제 그 멜기세덱이 이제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와서 이제 또 아브라함에게 먹이기도 하고, 이런 모습 속에서 이제 그 하나님을 체험하면서 그 하나님을 이제 존귀하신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그런 장면이 창세기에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것처럼 이 하나님의 그런 그 칭호 하나하나가 여호와 이레 라파라든지, 이것도 라파도 이제 치유, 어, 객관적으로 어, 하나님은 치유하시는 분이래 이렇게 아는 것이 아니라 어, 그러면 나에게도 하나님께서 예, 나의 그런 상한 심령을 치료해 주시겠구나. 나의 그런 그 상처도 치유해 주시겠구나. 나의 육신의 연약함도 치료해 주시겠구나. 나의 영적인 또 정신적인 그런 문제도 치료해 주시겠구나. 이런 믿음을 가지고 어, 이런 여호와 라파를 체험하게 됐을 때 어, 그분에게 있어서 그 일생은 항상 하나님 하면은 치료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앞으로도 어떤 위험에 있을 때, 힘들고 어려울 때, 어, 상처를 받았을 때 나를 치유하시는 하나님이 내 마음 안에 또 이, 어, 말씀 안에 어, 또 하늘 보좌에 계시니까 이러면서 이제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아주 깊어지고 또 어, 친밀해지고 또 하나님 때문에 이제 어, 힘들고 어려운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어, 그런 길 역할을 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여호와 니시라고 하죠. 여호와는 깃발이다. 이렇게 말씀드리. 자, 이런 방식으로 음, 하나님의 그런 그 칭호를 우리가 체험하게 된다면 또 그런 방식으로 또 우리가 그 에, 설교하고 또 가르칠 수만 있다면 이제 하나님 체험을 우리 성도님들도 어, 좀 더 실효성 있게 효율적으로 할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이제 드는 것입니다. 에, 그리고 이제 하나님은 음, 어, 성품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존재 체험도 중요하지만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런 성품을 이렇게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런 그 성품을 우리가 체험하는 거. 예를 들어서 하나님은 공유적인 성품이 있고 이제 비공유적인 성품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비공유적이다 했을 때는 인간은 유한하지만 하나님은 이제 무한하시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가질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전지하시고 또 전능하시고 또 무변하시고, 그래서 무변하다는 것은 이제 언약, 그 약속을 변치 않게끔 약속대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이런 것들이 이제 무변성, 그리고 이제 영원성. 영원성은 이제 과거, 현재, 미래가 없고 하나님께서 항상 현재대로 존재하시는 이런 음, 하나님의 그런 그 속성을 가리켜서 이제 비공유적인 속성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또 예, 공유적인 그런 그 속성은 이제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명제적으로 하나님 니 거로 사랑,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그런데 그 사랑은 이제 우리들에게도 어, 십자가 사랑으로 이렇게 부어주셨기, 주셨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우리들도 이제 그 십자가 사랑, 하나님께서 그 십자가의 아들을 달리게 하심으로써 우리들에 대한 그 사랑을 이제 확증해 주신 이 사랑을 우리가 경험을 했으니까 우리도 그 십자가를 전하고 또 십자가를 말하면서 이웃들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제 전하면서 공유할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기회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또 이제 나는 거룩하니 너희들도 거룩하라. 이런 거룩함의 문제도 어 우리가 공유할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은 이제 의의 보좌에서 의로 통치를 하시죠. 우리들에게도 의로운 삶, 그래서 우리가 의롭다함을 우리가 얻게 되어지고, 이제 이런 어, 어, 내용들, 이런 것들이 이제 바로 하나님과 어, 우리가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이름을 우리들에게 주셨다. 이렇게 에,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근데 이제 물론 이런 것들은 이제 구원론에 가게 되면은 조금 더 이렇게 다루게 될 거니까 간략하게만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가 거룩해져야 되죠. 그리고 의로워져야 되겠죠. 또 서로 사랑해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가? 어떻게 우리가 의로운 삶을 살 수 있을까? 이제 이런 점이 이제 현실적으로 이제 질문이 되어져야 되고, 그래서 어떻게라고 하는 그런 그 답을 우리가 확보를 했을 때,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성도님들에게도 구체적으로 어, 가르칠 수 있고, 또 성도님들도 어, 그런 삶 속으로 이제 진일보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런 변화가 이제 일어날 줄로 이제 믿습니다. 해답은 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이분이 이제 모델이고 우리가 이분을 닮아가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이분을 닮아가고 이분을 모델로 해서 우리의 그런 속사람을 이제 키워나가고 깎아 나가는 과정에서 전적으로 이 사역을 감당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니까, 성령님은 역시 눈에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이제 우리 성도님들에게 잘 이해가 될 수 있도록 또 자기 것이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은 이제 저의 역할이고 또 이제 여러분들의 그런 역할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남겨놓고, 이 부분은 이제 구원론 파트에서 좀 더 또 성령론 파트에서 심도 있게 더 다루기를 원합니다. 음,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이제 않았겠지만, 또 우리가 그럼 어떻게 하나님을 이렇게 체험할 수 있고 또 체험했다면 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제 강의에서는 이렇게 이제 뭐 구원 체험을 나눈다든지 또 성화 체험이나 또 사회적인 그런 그 이제 봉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몇 가지 이제 질문들을 이렇게 해봤어요. 이렇게 당신이 찾고 계신 하나님은 어떻게 만나셨는지, 또 당신이 만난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가, 당신이 만난 하나님은 은혜로우신 분인가, 또 당신이 만난 하나님은 당신을 항상 사랑해 주시는 분임을 느끼게 하시는가, 또 당신이 만난 하나님은 당신이 필요로 할 때 언제나 당신 곁에 계신 분인가, 또 당신이 만난 하나님은 언제나 또 변함없이 항상 베풀어 주시는 분인가, 또 지금 당신이 하나님을 찾고 있다면 어떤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지, 이제 이런, 이런 방식으로 이제 우리 마음속에 이제 간절히 이제 소원하는 바가 이제 하나님의 이런 측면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어 질문으로 드리고 또 그 답을 일차적으로 또 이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찾아 확보를 하고 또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 이런 끊임없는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 하나님 체험에 대해서 익숙해지지 않을까, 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이제 잠깐 쉬었다가 다시 시작을 해야 되겠네요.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네.